위 과정에서 선거관리위원장을 제외한 선거관리위원들은 전원 사퇴하였습니다. 아파트 입주자들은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하였는데요. 위 비상대책위원회는 선거관리위원회를 또 구성했죠. 입주자들을 대상으로 동별 대표자 선출을 위한 선거를 실시했고 동별 대표자들을 선출했습니다. 선거관리위원장은 주장했습니다. 비상대책위원회라는 단체가 아무런 근거도 없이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한 후 선거를 실시하였다. 위 선거에 의한 동별 대표자 선출 결의는 무효다. 입주자 대표회의는 주장했습니다. 반대로 선거를 무효화할 경우 입주자 대표회의 부재로 다시 혼란에 빠지고 그로 인해 피해는 아파트 입주자들에게 돌아간다. 부득이하게 선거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하여 진행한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였습니다. 누가 맞았을까요? 법원의 판단입니다. 비상대책위원회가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한 행위는 공동주택관리규약을 위반한 것이고요. 결과를 무효로 할 정도로 중대하지 않다. 즉 유효하다고 하였습니다. 동별 대표자 선출이 계속해서 이루어지지 않았으므로 불가피하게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한 것이고, 기존의 선거관리위원회로는 동별 대표자 선출을 위한 선거를 정상적으로 치르는 것이 어려웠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선거관리위원회 위촉 과정에서 공동주택관리 규약을 위반한 사항은 없어 보인다고 얘기를 했고요. 입주자들의 의사가 반영되어서 입주자 대표회의가 분쟁의 실질적인 주체로서 피고 적격을 가진다고 보았습니다. 동별 대표자는 피고라고 보기 어렵다고 보았죠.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 이천십육 가합 일공공이구칠 판결이었는데요. 어, 이 판결에 대해서 더 많이 아시고 싶으신 분은 제가 저에게 말씀하시면 판결 전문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을까요? 감사합니다.